여러분 반갑습니다. 금융공부 김범곤입니다. 오늘도 신속하고 정확한 금융상품 정보 알려드리는 금융상품 시간이고요. 자, 이번 시간 주제는 ISA 계좌를 해지하면 발생되는 이익, 즉 이자와 배당소득에 대해서는 금융소득이라고 하잖아요. 자, 이러한 이익은 언제 커지게 되냐면 ISA 계좌 만기가 길면 길면 길어질수록 어, 그 이익 크기 또한 커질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ISA 계좌에서 발생되는 이익을요, ISA 계좌가 해지하게 되면 내가 수령하게 되고 그 수령하는 금액에 대해서 또 건강보험료를 부과한다라는 내용의 댓글이 있어서 이번 시간 영상 주제로 채택했고요. 이번 시간 영상 안에서는 ISA 계좌 해지했었을 때 발생되는 이익에 대해서 실제로 건강보험료가 부과되는지 한번 그 사실 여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 들어가기에 앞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하나씩 눌러주시고 이번 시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살펴볼 것은 자, 금융소득과 건강보험료의 관계. 자, 일반적으로 금융소득이라고 하면 이자와 그리고 배당소득을 의미를 하고요. 자, 건강보험료는 직장가입자가 있고 지역가입자가 있습니다. 어, 먼저 직장가입자의 경우는 이천만 원 초과 시, 초과분에 대해서 칠 점 영구 퍼센트의 자, 건강보험료율이 과세되는 거고요. 자, 지역가입자의 경우는 일천만 원 초과 시 전액에 대해서 연 칠 점 영구 퍼센트의 건보료가 부과됩니다. 다만 이러한 금융소득을 제외하고 나머지 소득까지 모두 다 합산되는 경우는 직장가입자에 해당되는 경우고요. 그 다음에 지역가입자의 경우는 금융소득에 대해서만 일천만 원 초과하게 되면 초과분이 아니라 전액에 대해서 칠 점 영구 퍼센트의 세율로 어, 건보료가 부과됩니다. 따라서 금융소득과 건강보험료 누가 치명적이냐면 바로 회사에서 가입하고 있는 직장가입자가 아니라 지역가입자에게 상당히 치명적인 어, 이러한 건보료 부과로 다가올 수 있는 부분들인데요. 자, 그러면 미래에 발생되는 ISA 계좌 금액에서 어, 이자와 배당이 상당히 커지게 되면요, 어, 사실상 엄청난 건보료 부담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절세계좌를 운용하면서 발생되는 이자 배당 소득에 대해서는 자, 연금저축 아이알피, 아이에스에이를 일반적으로 절세계좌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이 친구들은 운용하는 과정 중에는 과세이연됩니다. 즉 소득세를 과세하지 않는다. 언제 과세한다? 인출할 때 과세를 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운용 중에 발생되는 이자와 배당 소득이 아무리 많더라도요, 어, 현재 건강보험료가 부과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죠? 부과됐다라는 사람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연금저축 운영하면서 이자 배당이 발생되거나 아이알피를 운영하면서 이자 배당이 발생되거나 아이에스에이를 운영하면서 발생되는 이자 배당 소득은 아무리 크더라도 현재 건강보험료는 부과되고 있지 않다. 이 사실 꼭 기억하시고요.
자, 그러면 자, 절세계좌에서 만약에 이제 인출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운용하는 과정에서는 세금은 없지만 인출하게 되면 발생되는 소득은요. 자, 일반적으로 연금저축과 아이알피의 경우는 이제 연금 개시 신청을 하고 나서 인출하게 되면 연금 소득으로 이제 전환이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적격 인출이라고 해서 자, 연금 수령 한도를 초과해서 인출하게 되면요. 이때는 기타 소득이고요. 분리과세 대상 기타 소득으로 보기 때문에 이때도 마찬가지로 아직은 건강보험료의 과세 대상에 속하지는 않습니다. 자, 그리고 ISA 계좌의 경우는 일부 비과세되죠. 이백만 원 또는 사백만 원 한도로 비과세되고요. 자, 그리고 비과세 한도를 초과하는 소득에 대해서는 현재 구 점 구 퍼센트로 분리과세 되는데 이 친구의 이름은 무조건 분리과세 대상 소득으로 보겠다라는 겁니다. 자, 따라서 아직까지는 이 사적연금인 연금저축과 아이알피에서 발생되는 연금소득에 대해서 어, 그 다음에 분리과세 대상 기타 소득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건강보험료 부과대상 소득으로 과세된 이력이 없고요. 자, 그리고 ISA 계좌도 마찬가지고요. 자, 비과세 한도를 초과하는 무조건 분리과세 대상 소득인 구 점 구 퍼센트 과세되는 이 아이들도 자, 현행 세법상에는 아직까지 건강보험료를 과세한 이력은 남아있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자, ISA 계좌를 해지하면 건강보험료가 부과될까 관련 기사 내용 한번 쭉 찾아봤는데 어, 그 중에서 이제 국세청의 질의한 내용의 답변을 살펴봤습니다. 자, 그래서 ISA 계좌 해지 후 발생되는 배당소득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건강보험료가 부과된 적이 없다라고 자, 국세청에서 대답을 했습니다. 자, 근데 다 애매, 애매한 것은 자, 아직까지 없다라는 것은 살짝 여지를 남겨준 거죠. 자, 앞으로는 부과할 수도 있다. 사실 이 사적연금에 대해서도 발생되는 이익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건강보험료를 부과하고 있지는 않습니다만 어, 앞으로는 부과될 수도 있다라는 게 항상 논란의 소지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ISA 계좌를 해지하게 되면 그 안에 발생되는 이자 배당소득에 대해서도 건보료는 현재 부과하고 있지는 않지만 어, 미래에는 어떻게 될 수 없다라는 게 대체적으로 국세청의 질의한 내용의 답변이 대부분인데요. 자, 그러면 만약에 ISA 계좌를 해지하고 발생되는 이익의 건보료가 부과되려면 세법이 싹 바뀌어야 됩니다. 자, 일반적으로 발생되는 이자와 배당소득에 대해서는요, 자, 분리과세 대상 소득으로 십오 점 사 퍼센트가 과세됩니다. 이 친구들을 조건부 종합과세라고 하는데요. 이 조건이라고 하는 것은 이천만 원 기준입니다. 그래서 금융소득 종합과세 기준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이해하기 쉬운데요. 자, 우리가 이자와 배당소득이 일 년 동안에 이천만 원 이하이면 분리과세로 과세가 끝나게 되고요. 자, 이천만 원을 초과하게 되면 이때는 금융소득 종합과세에 포함하게 됩니다.
자, 이랬을 경우에 금융소득 종합과세에 포함되는 이 금융소득의 특징들은요, 대부분 십오 점 사 퍼센트의 세율로 과세되는 아이들만 금융소득 종합과세 기준금액에 포함이 되고요. 자, 이렇게 금융소득 종합과세 기준금액에 포함되는 아이들이 일천만 원 이상 발생하게 되면 건강보험료 지역가입자의 경우는 건보료가 부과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자, 다만, 자, 이렇게 ISA계좌 이제 비과세 한도를 초과하는 소득에 대해서는 구 점 구 퍼센트로 과세하게 되겠고요. 이 아이들은 무조건 분리과세 대상 소득으로 불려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무조건 분리과세 대상 소득은 금융소득 종합과세 기준금액에 포함되고 있지 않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건강보험료 미부과 대상 소득에도, 어, 포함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건강보험료가 부과되고 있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따라서, 자, 따라서 ISA계좌 해지 금액이 건강보험료가 부과되려면요, 이 초과분에 대해서는요, 무조건 분리과세가 아니고 십오 점 사 퍼센트로 과세되는 과세 체계로 바뀌지 않는 한 이 건강보험료가 부과되기는 어렵고요. 자, 만약에 이 비과세 한도 초과분 구 점 구 퍼센트에 대해서도, 어, 만약에 여러분들 건강보험료를 부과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현재 우리나라의 무조건 분리과세 대상 소득인 금융소득에 대해서도 몽땅 다 건보료가 부과되게 이 과세 체계가 변화가 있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모든 자, 무조건 분리과세 대상 소득에 대해서 건강보험료 부과 및 금융소득 종합과세 과세 기준금액에 포함되어야지 이 형평성이 맞게 되는 이러한 구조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무조건 분리과세 대상 소득은 건강보험료 산정 기초 대상 소득에도 포함, 어, 들어가지 않지만 이렇게 금융소득 종합과세의 기준금액에도 포함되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자, 만약에 건강보험료가 부과된다면 해결 방법은 요게 있어요. 이 세법에는 소급과세 금지 원칙이 있습니다. 한번 내용 보시면요. 자, 그 법규의 효력이 발생되기 전에 완결된 사실에 관해서는, 어, 당해 법규를 적용하지 않는다. 그래서 세법이 개정되더라도 개정되기 이전에 이미 완결된 사실에 대해서는요, 어, 이 변경된 세법을 적용하지 않는다라는 게 바로, 어, 소급과세 금지 원칙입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미래에 우리가 아직까지는 발생되지 않는 세금들이 발생된다 하더라도 이 효력이 발생되기 이전에 납입한 혹은 이익이 발생된 부분에 대해서는 절대적으로 세금이 과세될 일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따라서 미래 세법이 개정되어 건강보험료가 부과된다 하더라도 걱정할 필요는 아직은 없습니다. 그래서 법규의 효력이 발생된 이후부터 아마도 해당 금융상품에 가입한 사람에게 적용된 것이지 이미 과거에 가입한 사람에게까지 소급해서 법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어, 소급과세 금지 원칙이 적용되기 때문에 개정이 되더라도요, 어, 과거에 가입한 분들에 대해서 소급 적용할 일은 절대적으로 없기 때문에 아직 발생되지 않은 일에 대해서 어, 그렇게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적연금에 대해서 만약에 건강보험료가 부과되면 그 효력이 발생되는 그 시점부터 적용이 되는 것이지, 이 과거에 납입한 금액들을 가지고 몽땅 다 세금을 부과할 일은 절대적으로 없고요. ISA 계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사실을 알고도 누가 가입했겠냐라는 어, 그러한 생각들을 한번 해보시게 되면 어, 충분히 미래에 발생되지 않는 일을 가지고 걱정할 필요는 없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구독, 알림 설정, 그리고 좋아요는 어, 금융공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이번 시간 영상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